네네, 그쵸. 예.
평순 모음,
절대 안 까먹을게요.
그리고 그래서 원순 모음이 있어요.
네. 네. 아, 옆에 거는 평평해서 평순모음이고, 여, 지금 저기, 그 다음 거는요, 동그랗게요.
네.
아, 알겠어요, 쌤.
네. 그리고 후설에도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.
네네네. 네.
근데 어, 여기에서는 어, 입이 얼마나 벌어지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데 여기 이렇게 고중저가 있어요.
네. 음. 아, 네네.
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어서 네.
아, 네.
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는 어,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벌어진다고 했잖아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 <laughs>
그래서 어, 아, 이 고는 여기 고, 요, 이게 고, 이게 높을수록 입이 작게 벌어져요.
네. 네. 맞아요, 쌤. 예, 맞아요, 맞아요.
네.
오, 맞아요, 쌤.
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낮아질수록 이게 더 많이.
네.